안녕하세요. 알콩다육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아이들은 겨울방학에서 집에 많이들 있거나 아니면 학원에 다니거나 방과 후 활동을 하고 있겠지요. 오늘은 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다육이에 대해서 자세히 좀 알아보고 이름, 학명이랑 어떻게 자라난지, 어떤 생육 조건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 한번 알아보도록 해요. 파랑새를 한번 볼까요? 이 파랑새도 저 2,000원에 주고 가지고 왔어요. 엄청 저렴하죠. 이렇게 큰 3,000원짜리 포트에 심어진 이 파랑새인데, 이 파랑새가 지금 집에도 있는데 또 가져와서 한번 키워보려고 하는데, 저희 집은 진짜 동양 쪽에 있다 보니까 좀 약간은 웃자람이 있어요. 노숙을 시켜도 제가 관리를 잘 못해서 그런지 비 오는 날 그날을 좀 잘 못 맞추는 것 같아요. 제가 비닐캡을 잘 씌우고 그렇게 했어야 하는데 어쩌는 날은 깜빡 잊고 맞춰버리고, 또 장마철에는 비 왔다 안 왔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럴 때에 제가 바로바로 신경을 썼어야 하는데 하루 정도 더 물을 좀 먹이지 이렇게 하다가 내비두는 적도 있어서 그때마다 웃자람이 조금 있었었는데, 이 파랑새도 노숙하면은 따글따글 잘 굳혀지니까 참고하시고요. 웃자람감이 좀 있어요. 파랑새도 다른 거 비해서는. 그리고 파랑새는 에케베리아 속에 속하고요. 돌나무과고 또 블루버드라는 그런 이름으로도 유통이 된대요. 그래서 파랑새는 원예 교배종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꽃을 피는데 꽃은 분홍색입니다. 그리고 꽃잎, 잎꽂이하고 씨앗, 줄기, 삽목, 자구 번식 다 자란 아이니까 무난하게 키울 수 있다고들 합니다. 근데 웃자람이 좀 있어요. 얘도 레티지아도 그렇고 옥상이라든지 전원주택 가지고 계신 분들은 키우기가 수월하겠죠. 아파트 내에서는 베란다에서는 조금 조심해야 할, 그렇게 까다롭지는 않아요. 근데 제가 보니까 키워보니까 레티지아도 이제 꽃대가 나오는 것도 길게 나오는데 향기가 거의 없고, 여기 파랑새 같은 경우는 이제 꽃대가 나오면 한 25cm 정도 나온다고 해요. 엄청 길죠. 그리고 월동은 똑같이 5도까지, 영하 5도까지 견딘답니다. 레티지아는 조금 추위가 파랑새보다 약하다고 보면 되고요. 파랑새는 좀 겨울에 키우기 좋겠네요.
그리고 파랑새 잎이 좀 약간 하늘색 비슷한 펄이 있으면서 하늘색 정도 있어서 좀 아름답죠. 그래서 누구나 좋아할 만한 품종이고요. 또 잎가에는 약간 붉은색을 띠면서 물이 들게 되면서 전반적으로 붉은색으로 변하니까, 잎가에부터 붉은색으로 변하니까 키울만 하겠죠. 이 파란색 묵으면 정말 예쁘더라고요. 자, 이번에는 이 아이는 스노우볼인데, 스노우라는 뜻이 눈덩이에요. 눈을 뭉쳐있는, 눈이 눈덩이처럼 커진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뭐 눈덩이처럼 뭉쳐서 이렇게 커지는 그런 현상을 말해서 스노우볼이라고. 또 스노우볼 하면은 크리스마스 스노우볼도 생각이 나죠. 너무 아름답죠. 잎가에 이 가장자리는 이렇게 분홍빛이 나면서 이렇게 다글다글 달궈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정확하게 뭐 학명이 나오진 않아서 멕시칸 스노우볼하고 비슷한데 멕시칸 스노우볼도 학명이 정확하게 나오지를 않았어요. 근데 에케베리아 속에 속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이 스노우볼은 2018년도에 뭐 재배된 품종, 신품종으로 농가에 나왔던 그런 품종입니다. 그래서인지 정확한 정보가 이렇게 많지가 않은 걸로 제가 생각하고 있거든요. 혹시나 이걸 스노우볼에 대해서 자세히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또 좋아할 만한 우리 국민다육 중에 인기가 있는 것들을 좀 사와봤어요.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레인보우잖아요. 레인보우인데 이 레인보우는 정말 이뻐요. 이게 색깔이 이렇게 물들면 너무 이쁘죠. 이보다 더 진하게 든다고 하니까 한번 키워볼 만한 하죠. 이 레인보우는 웨스트 레인보우거든요. 웨스트 레인보우. 이 웨스트 레인보우는 크라슐라과에 속하고요. 학명은 에케베리아 펄번 넘버그 베리게이터드 에케베리아 레인보우 이렇게 학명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에케베리아에 CV라는 그 글자가 적혀 있거든요. 원산지가 중미이고요. 그리고 뿌리는 가는 뿌리고 성장 속도는 보통이면서 번식은 종자나 삽목, 묵고지, 자구, 접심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이 다육은 하형 다육이라 여름에 많이 자란다고 하니까 봄에서 가을까지 성장을 잘한다고 하는데 이 겨울에도 이렇게 따뜻한 거실에다 두면은 얘도 성장은 하니까 온도가 맞아지면은 하는데 약간 웃자람이 있겠죠. 벌써 제가 가져온 거 작았는데 이렇게 거실에 두니까 잎이 퍼져 버렸어요. 그리고 얘는 이제 우리가 나일라 금이라고도 말을 하고 어떤 사람은 또 반대로도 얘기하고 여러 사람들이 있는데 나일라 금이죠. 나일라의 변이종입니다. 변이종. 그래서 변이종은 CV라는 것을 붙이는 것 같아요. 한 명에. 그래서 이 아이는 햇빛에 노출시키면 안 되고 반그늘에 좀 햇빛이 잘 들어오면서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 창가 쪽에 키우는 것이 좋다고 해요. 햇빛을 많이 보면 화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레인보우는 잎이 얇으면서 금이라서 약하기 때문에 직사광선을 많이 쬐면 안 되겠죠. 그래서 햇빛이 노출되면 안 되고 바람이 잘 통하는 데 두면 좋다고 합니다. 에스트르 레인보우는 가을에는 잎이 분홍색과 보라색으로 전체적으로 예쁘게 물드는 거니까 지금 이게 딱 이 색깔이죠. 분홍색과 보라색에 함께 있는 웨스트 레인보우입니다. 뭐 삽목도 잘 되고 종자로도 하고 잎꽂이도 잘 되니까 한번 도전해 볼 만 하겠죠. 얘도 지금 얘가 3,000원 정도인가 모르겠어요. 웨스트 레인보우는 조금 약간 가격이 있더라고요. 얘는 3,000원 정도인데 저렴해서 뭐 할인제도 하고 하면 아마 2,500원 정도 될 거예요. 얘는 이제 잎꽂이 할 때는 이틀에 한 번씩 물을 분무기로 살짝 뿌려주고 자구가 번식할 때는 뭐 여러분 칼로 커트, 칼이나가 가위로 커트 할 때 소독을 하는 것을 잊지 않으셔야겠죠. 근데 대체적으로 저는 잎꽂이 할 때 이렇게 잎을 띄어서 그냥 반그늘에 툭 하고 던져주면 알아서 뿌리가 내려요. 뿌리가 내릴 때 그때 흙으로 덮어주면서 이제 살짝 물 분무기로 뿌려주거나 그렇게 하면은 잘 자라더라고요. 이번에는 블루 애플을 한번 볼까요? 얘는 세데베리아 속에 속하고요. 돌나무과고 거의 뭐 국민 다육이들은 돌나무과가 많죠. 그리고 학명은 세데베리아 블루 애플이라고 해요. 그래서 얘는 다른 이름으로는 외국 사람들은 <laughs> 해피 식물이라고도 말을 한대요. 그래서 원예 교배종의 에케베리아 세덤, 이렇게 에케베리아 속에 속한 거하고 세덤하고 함께 교배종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이제 꽃은 노란색이 핍니다. 번식은 잎꽂이, 줄기, 삽목, 자구 번식 다 되고요. 거의 다육이들은 그렇다고 봅니다. 잎꽂이, 줄기, 삽목, 자구 번식을 한다고 보면 될 거예요. 월동은 2도 이상. 얘 같은 경우는 너무 추워도 안 되고 영상 2도 이상이면 충분하다고 합니다. 지금 얘 같은 경우도 지금 거실에 있으니까 이렇게 웃자란 감이 있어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또 좋아할 만한 러블리 로즈, 러블리 로즈를 제가 좀 비싸가지고 여기에 좀 저렴한데 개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인터넷으로 또 한번 주문을 했었거든요. 이렇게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지금 3두짜리인데도 1,500원 줬습니다. 1,500원. 얘도 3두고요. 얘는 2두, 2두죠. 얘도 2두짜리를 가져왔습니다. 얘도 2두짜리 3개밖에 못 가져왔어요. 아, 얘는 지금 자구가 또 나오고 있죠. 3두. 지금 조그만 아이가 여기서 자라고 있어요. 여기 보이죠? 신기하네. 저도 이거 없는 줄 알았는데 하나 더 나오네요. 그래서 얘도 3두. 좀 큰 거를 하나짜리를 갖고 오려고 하다가 그냥 잘 키워보려고 3두짜리를 2두 3두짜리를 집어왔어요. 러블리 로즈는 우리 뭐 흔하게 장미 모양으로 아주 사랑스러운 러블리 로즈죠. 그래서 학명이 에케베리아 러블리 로즈라고 해요. 에케베리아 속에 돌나무과예요. 원산지가 한국입니다. 원산지가 한국이에요. 최저 온도는 0도이고 생육 온도는 5도에서 30도 사이. 거의 뭐 국민 다육이들은 다 5도에서 30도이죠. 얘도 이제 영하로 내려가면 약해지고 은근히 까다로워요. 은근히. 러블리 로즈가 햇빛을 많이 보거나 노숙을 할 때도 좀 약간 그 직사광선을 많이 받으면은 얘도 잎장이 조금 타면서 잘 안 커요. 그리고 이게 반그늘 정도, 이게 그런 통풍이 잘 되고 반그늘 정도 있는 데에서는 잘 자라더라고요. 의외로. 베란다 안쪽에다 두면은 웃자랍니다. 얘는 노숙을 시키되 좀 그늘진, 약간 노숙을 하면서 바늘이 살랑살랑, 바람이 살랑살랑 통풍이 잘 된 곳이 얘한테는 좋은 것 같아요. 그때는 엄청 많이 커져요. 잎이 막 빠른 속도로 커져요. 그리고 이거 잎꽂이도 잘 되고 하니까 잎꽂이도 엄청 커지더라고요. 제가 해보니까. 러블리 로즈는 또 여러분들이 장미꽃을 많이 닮았다고 해서 장미 모양의 다이아몬드라고도 하죠. 그리고 로제트형이어서 이렇게 완전히 장미 모양을 가지고 있죠.
얘들은 이제 3, 4월 봄에 꽃대가 올라서 꽃이 핍니다. 그리고 러블리로즈는 베이비 파우더 그 향이 나요. 냄새를 맡으면. 그래서 주황색 꽃이 피고요. 꽃이 피면 감상하다가 소독 가위로 한번 잘라주면 되겠죠. 라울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세덤과에 속하고, 라울은 제가 좀 키우고 있어서 이 라울도 색깔이 너무 예뻐서 사왔어요, 제가. 근데 지금 거실에 뒀더니 이렇게 약간 연두색 빛이 많이 돌고 있죠. 색깔이 너무 예뻐서 사왔는데 거실에 두니까 색감이 많이 빠지고 있어요. 이렇게 통통한 아이 이렇게 합식을 좀 하려고 사왔습니다. 라울도 잎꽂이도 잘 되고, 근데 얘는 이제 꽃대가 나올 때 구분을 잘해야 돼요. 이게 꽃대인지 자구인지 구분이 잘 안 가는데, 자구는 이 밑에 쪽에서 많이 올라와요. 그래서 라울을 키울 때는 이 가운데 쪽을 바구니 같은 데다가 합식해서 심어서 키울 때는 이 가운데 부분을 많이 커트를 해주면은 이 가에 있는 아이들은 밑으로 이렇게 처지면서 예쁨을 유지하고요. 이 가운데 아이들이 풍성해지면서 푹 올라와요. 그래서 라울을 키우는 방법이 그 방법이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시도해 보시길 바라고요. 여기 위에서 이렇게 옆에나 위에 이렇게 잎장 사이사이에서 이렇게 나오는 아이들은 거의 다 꽃대라고 보면 돼요. 얘들은 그러더라고, 이상하게. 그래서 이 꽃대를 잘 잘라주어서 없애주는 게 이 성장하는데 이 아이들이 잎장이 많이 통통해지면서 커지겠죠. 얘들은 이제 삽목을 하면 밑에서 많이 자라니까 구분을 쉽게 키우다 보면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저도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다육이 제가 사온 것들 소개를 한번 해봤습니다. 설명하는데 <laughs> 좀 부족함이 있는데 많이 양해해 주시고요. 또 키우면서 배우면서 늘 이렇게 하는 거죠, 우리 다육이 맘들은. 그래서 이렇게 이쁜 아이들 많이 합식을 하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다음 기회에는 또 분갈이 하는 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또 영상 하나 더 올릴 건데요. 그것도 언박싱이에요. 그래서 그 다육이로 좀 샀습니다. 제가 러블리 로즈를 좀 많이 사고 싶었는데 없어가지고 시킨 김에 다른 것도 시키고 러블리 로즈도 제가 한 20개 정도 더 시켰어요. 그래서 그거를 또 다음 영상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간도 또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들 되시고요. 항상 몸 조심하면서 건강하시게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